다음 사연은 나이가 들으니 부모님 생각, 고향 생각이 많이 난다는 구로구 구로동에 거주하시는 김선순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어머님과 같이 해온 옛 추억을 그리며 언제나 동생들과 이야기 나누며 어머님과 감사하게 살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그 자리에 섰습니다. 낮에는 밭에서 일하시고 밤에는 바느질하시던 어머님 곁에 앉아 어머님이 혹시 졸리시면 바늘에 쿡 찔리실까봐 다정히 이야기 나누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 부모님 생각, 고향 생각에 간절하여 당신이어서 사연 노래로 참여하고자 합니다. 네, 그렇다면 김선순 어르신의 노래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까? 듣고 오시죠.
가지 말아야 하는 길인데 오늘도 그 길을 걷네요. 그리워 말아야 하는데 그리운 당신이어서 한 사람 사랑하는데 이렇게 힘이 들고 그대는 이 몸이어서 아파 울지 못하고 사랑하지 말았는데 사랑해버렸네. 아파도 아파도 말다가 그 사람 당신이었어.
한 사람 사랑하는 게 이렇게 힘이 드네요. 사랑의 의미 없는 미련한 사랑, 아파도 잊지 못하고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데 사랑해버렸네. 아파도 아파도 말 못합니다. 그 사랑 당신이어서, 그 사랑 당신이어서.
마음속 깊이 간직한 고맙고 사랑하는 마음을 이 노래로 깊이 전달된 듯하네요. 그렇다면 사연의 주인공인 김선순 어르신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순 어르신.
네, 안녕하세요.
예, 어르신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구로동에 사는 노래를 좋아하는 김선순입니다.
네, 당신이어서 노래를 부르셨는데요. 이 노래를 선택한 계기가 특별히 있으십니까?
네, 어머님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 노래를 선곡했고, 오직 자식만을 위해서 온몸을 희생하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예, 예. 아, 네, 네, 네.
그래서 더 간절합니다.
아, 예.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난다고 하셨는데, 어머님은 어떤 어르신이셨어요?
네, 저희 어머님은 버릴 것 없는 양반이라고 칭호했던 그런 분이었어요.
아, 예, 예.
저희는 참 감사를 느끼지 그런 어머니의 밑에서 이렇게 이런 것도 배우고 저런 것도 배우고 많은 배웠는데 늘 동생들하고 이야기를 해요.
예.
격언이 너무 너무 재밌어요.
아, 그러셨군요.
거기 이치에 닿게 그렇게 항상 저희한테 들려주셨던 것 생각하면서 우리 형제간은 웃음이, 웃음을 자아내고 그러거든요.
예, 예. 아, 예.
네.
아, 어머님 대단하셨네요. 어머님과 동생들 사이에 추억이 있으실 텐데 꼭 간직한 거 하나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머님은 늘 부지런하셨어요. 부지런하시고 저녁에 늦게 주무시고.
예. 아, 예, 예.
그래서 항상 예전에는 옷이 없었어요. 그 아버지를 아버지 이불에 이렇게 덮어드리고 아버지는 이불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옷을 지울 때까지 아버지는 그렇게 옷이 없으니까요.
예. 아, 그렇죠.
밤을 새워서 그 옷을 지어서 다리미질해서 그렇게 드리고, 당신은 험하게 계셔도 아버님 나가실 때는 항상 깨끗하게 해서 그렇게 뒷바라지에다 하는 게 저희도 이렇게 좀 받은 것 같아요.
음. 아이고, 현모양처셨네요, 어머님이.
네, 그렇게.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어머님과 동생들에게 좋은 말씀 하나 있으면 해주실래요?
네. 특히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 볼펜을 우리 이제 우리 남편이 다섯 개짜리를 사면은요, 거기 하나, 하나나 두 개나 빼다 드려요.
예.
어머님이 구십 넘으셨는데도 항상 이렇게 노래 같은 거 가사를 적으시는 거예요.
아, 아, 그러셨구나.
국어도 잘 모르시는데, 그래서 그거 빼다 드렸던 것이 그냥 차라리 하나 사다 드릴 걸 돈 천 원이면 되는데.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서 많이 저는 껄껄하면서 삽니다. 부족한 게 많아서 못 해드린 것만 생각하고.
아, 예. 네, 이상 김선순 어르신과 함께한 인생의 희노애락 중 어머님께 감사한 사연을 담은 노래자랑 오월에 온 낙을 마무리하며 어르신들의 가정에 봄날의 햇살처럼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